어느 날 갑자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가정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평소 무심코 하는 행동이 아찔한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집이 가장 안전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집안에서 일어나는 그 사고들이 많아요.
모든 긴장을 풀고 있기 때문에. 오잉?
어? 욕실을 청소하다가 쓰러지신 거예요.
여보, 이리 좀 와봐.
어?
빨리.
아, 알았어. 자,
왜? 여보, 내가 지난주에 화장실 청소를 했거든?
욕실 청소를 하다 쓰러지셨는데, 응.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더러울까?
오, 그래?
아, 누가 청소하면 좋을까?
글쎄, 난 아닌 것 같은데.
아우, 얄미워.
여보! 축구할 시간이다! 자기야, 난 그만 이만.
심지어 시계도 없어요, 팔에.
아, 저 시계가 없어서 쓰러지신 거 아닐까요?
아휴, 내가 한다, 내가 해.
아우.
아휴, 오늘 저녁 없어?
화가 나서.
보통 이렇게 세정제, 표백제 같은 걸로 욕실 청소하시죠?
네.
네.
여보, 아직 멀었어?
청소를.
청소 얼마 남았는데? 나 저녁 때까지 청소해야 되니까 당신이 밥 차려.
진짜 저 욕실 청소 시간 오래 걸려요.
아이고, 아이고.
물때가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아, 맞다. 드라이기 코드 빼야지.
아, 지금 요인들이 있었고요.
여보, 괜찮아?
네, 이 중에 저 사연 속 주인공을 쓰러지게 한 원인이 뭘까요?
여보, 왜 그래? 아, 정신 차려봐. 아, 왜 그래? 아, 정신 차려봐. 여보!
오랜 시간, 그리고 비누, 그리고 예.
전기.
이게 참 욕실 청소를 하시다가 여자분이 쓰러지셨어요. 저는 마지막에 이게 물 묻은 장갑으로 드라이어 코드 이렇게 빼는 거, 이거 위험하잖아요.
네. 위험하죠.
아이들 있을 땐 더더욱이나 감전사고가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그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그리고 아까 비누를 떨어뜨리셨잖아요. 혹시 저거 밟고 미끄러지시지 않았을까.
아, 정말 위험해요. 그 욕실에서 낙상하는 거.
네.
맞아요.
예.
많잖아요. 네.
근데 두 분이 얘기하신 거는 워낙 또 그럴듯한데 저는 좀 엉뚱하게 오랜 시간 청소를 해서 쓰러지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왜 너무 오래 하셨더라고요.
시간도 진짜 약간 <laughs> 배가 고프신데 오래 하셔서.
어떤 게 정답인 힘드셔서 어떤 게 정답일까요, 선생님?
<laughs> 네.
네.
네, 정답은 네, 혜진 씨 말이 맞습니다.
어?
오!
오래 해서요?
네, 이 표백제를 이용한 청소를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인데요.
네.
물론 비누를 밟아서 넘어질 수도 있고요.
아,
콘센트를 감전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저분은 지금 이제 세정제와 표백제를 섞어서 심지어 이제 문까지 닫고 오랜 시간 청소를 하셨기 때문에
네네. 네. 화가 나서 문을 닫으셨죠, 진짜. 예.
네.
시간도 시간이지만 그럼 세정제와 표백제를 섞어 쓴 것도 문제가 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의 이제 표백제는 크게 이제 산소계 표백제하고 염소계 표백제가 있는데요.
네.
네네.
이 이제 주부님들이 이 두 개를 이제 소독 효과 때문에 섞어서 쓰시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쵸, 보통.
근데 이제 이 염소계 표백제에다가 이런 산소계 표백제를 섞어서 쓰면 염소가스라는 게 발생이 됩니다.
네. 섞으면, 예. 가스가 나오는군요.
이 염소가스는 굉장히 독성이 강한 가스고요.
예.
이 상황에서는 심지어 이제 문까지 닫고 청소를 하셨기 때문에 이 염소가스에 의한 어떤 질식이 발생한 거죠.
네.
어.
실제로 이 염소 성분은 피부에 직접 닿거나 들여 마셨을 경우에 그 폐 손상이라든가 심한 경우, 아주 극단적인 경우인데요.
예.
실명이나 사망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되게 위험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와.
그러네요.
어.
아, 그러면 표백제 쓸 때는 어떻게 쓰면 안전하게 쓰는 방법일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염소계 표백제를 사용을 하실 때는 반드시 단독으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네.
이거를 섞어 쓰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이 염소계 표백제를 더운 물하고 섞어 쓰셔도 안 돼요. 아까 말씀드린 염소가스가 더 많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네.
이런 부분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예.
물론 당연히 환기도 충분히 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어. 또 이렇게 섞어서 찬물에다 쓰는 거 꼭 기억해야 되겠네요.
그렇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뜨거운 물에 하면 안 되는 거. 피부에 직접 닿아도 안 좋다고 아까
네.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셨죠.
피부에 직접 닿으면 안 좋기 때문에 뭐 고무장갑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 일상생활에서
예.
마스크 뭐 네.
많이 사용들을 하고 계시죠, 주부님들.
아, 이거 잘 알고 써야겠습니다.
네.
자, 가정.
네.